한국 남자 농구에 재미와 수준 높은 플레이를 더해준 귀화 혼혈 선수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번 시즌 또다시 농구 코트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는데요. 17번째 시즌을 맞이한 남자 프로농구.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한국 프로농구에 혼혈 선수가 등장한 건 2009년의 일입니다. 당시 미국에는 한국인의 피를 가진 실력 있는 혼혈 선수들이 뛰고 있었는데 이 선수들을 한국으로 데려와 리그의 흥미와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거였죠. 쉽게 돈이나 벌려고 온 짝퉁 용병이다. 그만한 선수들은 한국에도 많다. 팬들의 갑론을박 속에 두각을 나타낸 3명의 선수가 있었으니 문태영, 전태풍, 이승준입니다. 먼저 주목을 받은 선수는 폭발적인 공격력을 갖춘 문태영입니다. NBA 스타 코비 브라이언트처럼 4쿼터 승부처에서 해결사 역할을 하는 문태영을 팬들은 문코비라고 불렀죠. 여기에 3시즌 연속 득점왕에도 올랐습니다. NCAA 명문 조지아 공대 주전가드로 활약하다 귀화 혼혈 드래프트 1순위로 한국 땅을 밟은 전태풍. 2010-2011 시즌 KCC의 우승을 이끈 주역이기도 했죠. 전태풍은 친화적인 성격으로 왠지 낯설었던 혼혈 선수에 대한 인식도 바꿔놓았습니다.
여자친구는 너무 이뻐요. 얼굴도 이쁘고 몸도 좋았고. <laughs>
2m가 넘는 장신의 곱상한 외모. 하지만 골밑에서는 위력적인 덩크를 꽂아넣는 반전 매력의 소유자. 이승준은 실력을 인정받아 국가대표에도 발탁되는데요. 2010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해 은메달을 따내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상당히 엄청난 임팩트였죠. 사실 개인 기량 자체가 그동안에 있어서 국내 선수와는 좀 차원이 달랐고, 이 세 선수 같은 경우는 이 그동안의 국내 선수들로서는 얻을 수 없었던 것들, 한마디로 말하면 쇼맨십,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능숙했거든요. 또 팬들에게 보여줄 것도 많이 보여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 올스타전에서는 항상 이 세 선수가 주인공처럼 느껴질 정도로 이 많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올스타전이 열렸다 하면 귀화 혼혈 선수들의 쇼타임.
별들의 잔치에서도 문태영은 가장 빛나는 별이었고 전태풍이 폭풍 같은 3점슛을 몰아넣으면 그 다음엔 이승준이 덩크슛 동무대를 만들었으니까요.
국내 선수는 이승준, 그리고 외국인 선수는
전태풍, 이승준은 아예 한국인으로 귀화를 합니다. 이렇게 한국에 적응하려는 모습이 어필되면서 귀화 혼혈 선수들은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스타로 떠올랐죠.
동해물과 백두.
그런데 올 시즌이 시작하기 전 세 선수가 나란히 팀을 옮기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각 팀을 대표하는 주축 선수가 모두 이적하는 건 흔한 일이 아닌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귀화 혼혈 선수는 한 팀에서 3년 이상 뛸 수 없다는 KBL 규정 때문이었습니다.
KBL이 전체적으로 지향하는 바가 전력 평준화거든요. 10개 구단이 동등하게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것을 원하는데 이 세 선수가 특정한 세 선수를 너무 오래 독식하면은 이런 평준화 깨지지 않겠느냐는 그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결국엔 3년에 한 번씩 팀을 옮겨야 되는 조항을 넣습니다.
그것은 현실을 인정을 하고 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우리만 좋은 선수 계속 가지고 있다, 뭐 욕심이겠지만은 프로농구 전체 발전을 위해서는 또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한국 리그에서 뛴 지 3년이 지나 귀화 혼혈 선수 규정의 첫 사례자가 된 건데요. 선수들은 이 규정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제 생각에 이거 우리 좀 이제 끝나야 돼요. 아니면 우리 뭐 다 홍현희 선수는 나이 먹고 이제는 뭐 다른 팀 가면 뭐 벌써 할아버지 됐어요. <laughs> 요즘에 다른 팀 가는 게 필요 없어요.
I don't know. It's kind of unfair for the teams too, because it's hard for the team to plan if they can only have a player for 3 years. I think it's difficult.
같은 한국인인데 선수들 입장에서는 차별받는 이 상황이 억울할 것도 같네요. 그런데 이 규정은 팀에게도 팬들에게도 좀 아쉽습니다.
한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로 더 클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셈이니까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약간 프로로서 흥행이나 매치를 봤을 때는 좀 아쉽지 않나 생각합니다.
고양 오리온스의 연습 경기. 파란 KCC 유니폼에서 오리온스의 빨간 유니폼으로 갈아입은 전태풍을 만났습니다.
빨간 유니폼이 생각보다 어울리는데요.
진짜요?
네.
제 이렇게 보면 조금 이상해요, 아직도.
어.
아마 2달, 3달 후에 그럼 아마 괜찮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조금 아직도 이상해요.
항상 포인트 가드가 아쉬웠던 오리온스. 처음부터 전태풍을 외쳤는데 드디어 그 소원을 이뤘습니다. 능수능란한 볼 배급에 득점력까지 갖춘 전태풍의 영입으로 오리온스는 올 시즌 강력한 다크호스로 떠올랐습니다.
또 세트 오펜스 할 때도 이제 뭐 우리 포인트 가드를 지난 시즌에 버리고 뭐 트랩을 들어온다든지 뭐 이렇게 했는데 외곽 슛이 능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뭐 그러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우리 오리온스의 지난 시즌에 그 공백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전태풍 선수가 메워줬다. 뭐 이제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하위권 탈출을 위한 절호의 기회. 레더의 부상만 극복한다면 오리온스는 올 시즌 6강 이상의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귀화 혼혈 선수 중에 가장 우리말도 잘하고 낙천적인 성격의 전태풍. 적응은 문제없어 보이는데요. 벌써 팀의 전태풍 효과를 일으키고 있다는군요.
버스 타면?
태풍 형은 또 유소년기를 또 외국에서 보내다 보니까 또 그런 면에서는 또 어떻게 또 선수나 아니면 관객이나 이 호응들을 얻는지를 또 잘 아는 선수여서 또 그런 면을 보면 저희도 또 같이 흥에 겨해서 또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KCC 있을 때 쟤는 뭐 다른 선수도 봐주고 뭐 하승진한테 공 줘야 돼. 이렇게 첫 옵션이에요. 근데 여기는 조금 더 공격적 해야 돼요. 그리고 조금 더 리딩 가드 해야 돼요. 큰 차이예요. KC는 요만큼 뭐 원인데 여기 오리온스 요만큼 원해요. 이것 때문에 좀 신났어요. 너무 신났어요. 와, 막 멋있는 농구 보여줄 거예요.
사이드 가게.
네.
윤호영이 군입대로 자리를 비우고 로드 벤슨이 창원 LG로 이적한 동부의 골밑은 이제 이승준이 메꿉니다. 김주성과 이승준이 버티는 골밑이라 이거 국가대표팀에서나 볼 수 있는 장면 아닌가요?
이제 승준이 거의 같은 포지션이고 그다음에 제가 좀 더 뛰어대고 승준이 뛰어대고 좀 약간 시간을 좀 분배할 수도 있고 또 같이 뛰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그 미스매치 상황이 좀 있기 때문에 그 미스매치 상황을 좀 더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승준이 형이나 저나 같이 뭐 빠른 플레이를 볼 수 있는 거를 빨리 보여주고 싶어요. 예. I mean, we played together a couple times on national team. Like our combination, like is very easy. He's very comfortable, very easy to play foot. I mean, he's a great player, so makes my job easy.
언제나 상위권을 유지하는 전통의 강호 동부. 김주성, 이승준 콤비의 활약에 팀 성적이 달려 있습니다. 화려한 공격에 비해 팀 플레이나 수비는 늘 약점으로 지적받았던 이승준. 조직적인 수비로 정평이 나 있는 동부의 팀 컬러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수비가 굿수비가 나와야만이 팀한테 좋은 동기부여를 유발할 수 있고, 이제 그러한 게 전체 선수들한테 퍼지다 보면은 좀 더 팀이 강한 성향이 나타나게 돼 있지만, 이제 그러한 부분을 간과하고 실수를 하게 되면은 전체적인 팀 조직력이 상당히 균열이 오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이승준 선수가 앞으로 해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 mean, I don't know, like I'm a strong offensive player, but I think like this team is known for their defense and for the rebounding and their play style, and so I think it'd be foolish for me to try to change these when they've been so successful playing one way.
벌써부터 원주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이승준. 올 시즌 이승준의 활약에 동부 팬들은 울고 웃을 것입니다.
예, 지난 시즌에 4강 문턱에서 아쉽게 이제 올라가지 못했는데 이제 그 이유가 3번 포지션 문태영 선수의 자리죠. 마침 문태영 선수가 저희 팀에 합류하게 돼서 이제 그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됐고요.
자타공인 한국 농구 넘버원 가드 양동근이 공수를 조율하고 골밑은 함지훈이 지킵니다. 드래프트 1순위 신인 최고의 대어로 꼽히는 김시래에 문태영의 득점력까지 더해진다면 대체 모비스를 누가 잡을까요? 문제는 조직력. 문태영은 선수들과 호흡을 맞추는 훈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일단 태영이 형이 제가 패스를 잘 못하기 때문에 일단 움직임을 되게 잘 가져줘가지고 되게 주기 쉽게 움직여줘서 굉장히 가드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합니다. 예.
Yeah, it definitely is the hard training. 3 times a day is going to take a wear on a person's body. I just got to eat a little bit more and take care of my body, take more fluids. But I definitely lost some weight. <laughs>
올 시즌 모비스의 예상 베스트 5인데요. 모비스 팬 여러분 정말 든든하겠습니다. 개인 실력은 최고로 꼽히지만 팀 전력이 약해 한 번도 결승 무대를 밟아보지 못한 비운의 에이스. 문태영은 이제 최강 멤버들과 함께 우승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 일찍 한국에 와가지고 이 모비스의 그 힘들다는 체력 훈련 다 이겨내고 이 동료들과 어울리려는 모습도 많이 보여주면서 이 조직력에도 융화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모비스를 이 우승 후보로 꼽고 있는 거죠.
Final goal, obviously to win a championship, but the old cliche, you got to take it one game at a time. So I think we should just focus on winning each game and take it from there. If we win each game, then the championship will take care of itself.
문태영이 모비스 우승의 마지막 퍼즐이 될 수 있을까요?
1, 2, 3.
세 명의 귀화 혼혈 선수들은 새로운 팀에서 새로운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3년 뒤에는 다시 팀을 옮겨야만 하는 반쪽짜리 선수 신세. 한국 리그에서 한국인으로 뛰고 있는 만큼 이들은 용병도 아니고 하프 코리안도 아닌 한국 선수입니다. 이제는 그에 맞는 대우를 해줘야 할 때가 아닐까요?
공격에서는 워낙 또 자기 뭐 테크니션이 좋고. 아니, come on. 나 버스 타고 다시 오면은 기절이야, 기절. 노안이 뭔 뜻인지 알아요?
몰라.
나이는 어린데 얼굴이 늙게 생겼다고. 그걸 노안이라는 거야.
동안 반대?
동안 반대.
반대?
형이 동안이고 내가 노안이야.
<laughs> 제낄 때 진수 커팅하면 무조건 덩슛 하이라이트야. 그리고 얼굴 너무 못생겨서 팬가 여자 팬 나한테 다 좋아요.
형이 난지 내가 난지는 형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팬들이 확인하는 거야, 팬들이. 아.